안녕하세요. 차파는 딜러삼촌 진명 자동차 대표 조상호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가 되셨는지요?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기아 K seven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거리며 요즘 선호도가 높은 흰색 컬러의 차량으로 내 외관 세차 진행하여 깨끗합니다. 본 차량의 옵션으로는 스마트 버튼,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전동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 앞좌석 뒷좌석 열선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핸들 열선, 하이패스, 블랙박스 등이 있습니다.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차량의 내, 외관 모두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엔진 미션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차량의 경, 정비가 모두 완료된 최고의 컨디션인 차량입니다. 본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탁송으로 보내드리는 판매도 가능하십니다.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픽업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전차종 모두 육십 개월 저렴한 금리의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